일에 팔에 일.
하나, 둘, 셋, 하이, 큐!
큐!
금산인삼 놓치지 않을 거예요. 특급 피부잖아.
피부 미용에 좋다. 피부 미용에 참 좋아요.
피부 미용에 최고잖아.
한 번만 다시 한 번 똑같이 한 번 다시 한 번만.
한 번 더 큐!
금산인삼 피부에 최고잖아.
윤기도 윤기도
아, 냄새. 윤기가 잘잘 흐르잖아.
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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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놓치지 않을 거예요, 내 피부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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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 그 감정 그대로 가지고 가.
놓치지 않을 거야. 한 번만 더 놓치지.
놓치지 않을 거예요.
오케이, 카트!
가자!
야!
와우! 와, 누가 섭외한 거예요?
아우.
김대희 아니다, 김대희 아니다, 김준호, 김준호. 와, 김준호 누가 섭외했나? 조감독 어디 갔어, 조감독?
제사십삼 회 금산 세계 인삼축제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구일 금요일부터 구월 이십팔일 일요일까지 열립니다. 얘들아, 사랑한다. 금산 인삼 많이 사랑해주세요.